시간표가 그리고 세우는 기준을 말씀하고 계시죠. 어떤 자를 세워야 되냐? 우리는요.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왕의 기준이 왕을 꼭 왕에게만 기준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지금 적용을 시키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일생이요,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리고 하나님께 어떤 하나님이 어떤 자를 사용하시느냐, 여러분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정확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기준은요, 어떤 기준이냐? 100년의 기준이에요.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 100년 이상 살면 좋겠죠. 근데 우리 인생이 72요 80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왜 100년이냐? 우리에게는요, 언약이 있고 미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모든 중직자들, 모든 성도들을, 모든 언약 가진 자들은요, 100년을 기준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0년으로 내 인생이요, 편집이 돼야 돼요. 100년 생각하니까요, 그러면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100년을 생각해보면요, 3대를 다 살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요? 나도 살고 내 자녀 살고 그 손자까지 딱 3대. 그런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100년의 응답이 뭡니까 오늘? 여러분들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 기준이 뭐예요? 인생, 100년의 인생이, 하나님의 기준은요, 딱 100년, 100년의 언약으로 내 인생이 편집된 자를요, 언약을 잡은 자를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저 보면요, 중직자를 보면요, 반드시 자녀도 그렇지만 그 후대까지, 손자까지 다 이걸 케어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들 100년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요, 한 세기, 1세기, 3세기잖아요. 딱 한 세기를요, 살릴 수 있을 만큼의 축복을 여러분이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한 세기의 100년의 응답을, 여러분의 언약을요, 딱 붙들게 계셔야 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어떤 언약이냐? 이 100년의 응답은요, 우리 후대가요, 우리 후손이요, 반드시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계복음화 해야 되잖아요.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에 쓰임 받아야 돼요. 그러면 내가 100년의 이 플랜이 없으면요, 100년의 언약이 없으면요, 우리 후대들에게 이 언약을요, 전달할 수 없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요, 100년, 100년의 언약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중직자분들 딱 100년. 그럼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 그 공사를 해도요, 일을 해도 모든 것을 해도요, 딱 100년은 든든하게 쓸 수 있을 정도로, 100년은 앞서갈 정도로 돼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를 세워도 그래요. 교회 중직자를 세워도 그래요. 교회 리모델링 해도 그래요. 모든 일은요, 100년짜리, 딱 100년을 기준으로 한 세기는요 버틸 수 있을 만큼의 경제력도 있어야 된다니까요. 능력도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 언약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완전히 100년의 인생으로 여러분들 100년짜리 인생이 여러분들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내 인생 나만 오늘 그냥 잘 먹고 잘 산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70평생 80평생 잘 먹고 잘 산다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반드시 남겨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 언약이 반드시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져서 진짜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자로 키울 수 있는 언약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의 100년짜리 인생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언약이 있고요. 그래서 이 언약을요, 우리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요, 이 말씀을 매일매일 받을 때요, 100년짜리 언약으로 말씀을 받는다는 거예요. 100년을 두고 하나님이 주시는 100년의 미래를 볼 수 있는, 100년을 미리 볼 수 있는 말씀을 여러분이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그냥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한 시대에 대한, 공부할 때, 우리 렘넌트들 공부할 때도요, 그냥 단순히 공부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100년의 언약을, 그 100년의 언약을 미리 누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여러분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를 뭡니까? 기도로서 한 세기를 앞서갈 수 있는 무한한, 우리 개념은 100년을 잴 수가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이 무한한 힘을 어떻게 해요? 기도로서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중직자분들 중직 딱 100년에 플랜 세우시라니까요. 지금도 안 늦었어요, 여러분들. 내 인생에 이제 60, 70, 80이다. 아, 그럼 하나님 주시는 언약이 30, 20, 10이 남았더라도 90세라도 10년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오늘의 내가 지금 내가 무엇을 남기고 어떠한 말씀으로 살아갈 것이고 어떠한 기도로서 내가 살아갈 것인가 세우시라니까요. 왜 이런 말씀을 하시냐? 하나님, 저도 왜 그러냐? 오늘 보니까요, 새해예요. 구정으로 새해라, 새롭게 시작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새로운 언약을 붙잡는 시간이에요. 2024년도 진짜 이 100년의 인생을 기준으로 살아가서 100년의 언약으로 100년의 그 역사를 남길 수 있는 우리 중직자 갈보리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나 100년에 3대예요, 3대. 우리 인간으로 봤을 때는 3대, 3대 언약. 교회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는 3대를 누릴 수 있는 렘넌트들을 키워야 된다니까요. 그럼 얼마나 많은 렘넌트들을 우리가 키워야 되고 언약을 붙잡아야 되냐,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가문에서는 3대 언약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렘넌트들에게는요, 어마어마한 시간표고 어마어마한 기간을 우리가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요, 우리 후대 키울 때요, 100년을 두고 100년을 버틸 수 있는, 아니요, 100년이 아니잖아요. 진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날까지 흔들리지 않는 우리 렘넌트들을 우리 교회에서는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키워야 되겠습니까? 무엇으로 키워야 되냐 이거예요. 오늘 이제 2부에 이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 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 중직자 모든 갈보리 가족들 딱 100년, 내가 100년의 언약을 붙잡고 내가 주시는 천명, 소명, 사명, 내가 오늘 해야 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100년, 하나님의 것으로 이루어가는 100년, 하나님의 100년의 경제, 100년의 경제뿐만 아니죠. 이거는 3대를, 아니 그 위에 더 3대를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축복받는 우리 가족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두 번째는요, 우리 하나님의 수준은요, 어떤 수준이냐?
딱 하나님은요, 언약 가진 자가 수준이에요. 언약이라는 거예요. 언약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것이 우리의 수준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요, 무한한 것으로 우리를 채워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무한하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수준이라니까요. 그게 우리의 수준이요, 자꾸. 그래서 여러분들 이 언약 가진 자가 이 무한한 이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 살아가야 되고요. 그리고 어떤 자를 하나님께 쓰시냐? 이 성전의 축복을 누리는 자. 잘 듣기 원합니다. 잘 아시기 원합니다. 이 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자예요. 교회를 살리고 교회의 24시, 25시 그 축복 속에 그 축복, 교회에 쏟아지는 축복을 받는 자, 이 성전의 축복을 받는 자라는 거예요. 성막 중심, 성전 중심, 교회 중심. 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는데요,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데요, 하나님께서 성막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그 성막, 장막의 입구를요, 성전 중심으로, 집에 그 장막을 나오자마자 성전이 보일 수 있도록, 성막이 보일 수 있도록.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가든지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다니까요. 지금 우리 교회는요, 우리 지금 오늘의 시간표 속에 뭡니까? 우리는요, 이 성전을요, 이 교회의 축복을 아는 자들은요, 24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를요, 24시, 하나님의 것을 24시 누리고, 그러니까 내게는 어떤 것이에요? 이거 25시, 이것이 곧 25시의 축복으로 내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결국 이 성전의 축복을 받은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수준이 돼야 됩니다. 성전의 축복을 받은 자의 수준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무한한 거라니까요. 성전 축복은요, 우리의 수준이 아니라, 기준이 아니라, 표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수준, 표준으로 하나님의 무한한 힘을 얻고 무한한 치유와 무한한 회복과 완벽한 구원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것, 이걸 누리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뭘 하냐?
언약 가진 자의 삶은요, 예배를 아는 자예요. 오늘 여기 보면 알죠? 왕을 세울 때요, 예배를 아는 자, 예배를 아는 자가 돼야 돼요. 어떤 수준의 사람을 뽑느냐? 하나님의 수준을 아는. 하나님 수준 어떻습니까? 무한하신 분이잖아요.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부족하고 우리는 부족하고 절대 부족하고 절대 불가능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무한한 힘을 가지신 그 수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속을 아는 자가 성전 교회의 축복 24시 하는 거라니까요. 교회 속에 내 인생이 교회 속에 있다니까요. 내 인생이 직장에 공장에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회사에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돈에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가정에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 인생은요, 100년의 인생을 기준으로 성전의 축복, 성막의 축복, 이 교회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아셔야 됩니다. 교회의 축복을 받는 건 아는 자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배 속에 있는 거죠. 예배는요, 다른 거랑 여러분의 수준과 상관없이 예배는요, 양보하면 안 됩니다. 양보는. 예배는요, 반드시. 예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안식일이죠. 안식일. 안식일에 예배 드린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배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는 게 그 예배가 아니라니까요. 오늘 공급받는 시간표라니까요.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모든 자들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안식의 주인이 그리스도께서 오늘 생명으로, 능력으로, 치유로, 회복으로, 무한함으로 하나님께서 진정한 안식을 여러분에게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있기 없기 없이 살아라. 되듭니까? 여러분이 막 노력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걱정, 근심 없애려고 머릿속에서 빼려고 막 마음이 불안하고 이거 되듭니까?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이 어느 진정한 안식 예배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진정한 안식에 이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면요, 절대 절대 평안 없을 겁니다. 저번 주에 더 염려하셨을걸요. 염려하지 말라니까 더 염려할 거리가 막 생기고, 맞죠? 걱정거리 생기고 문제 생기고 터지고 막.
그러면서 내가 뭘 체험하셔야 되냐? 나는 진짜 안 되는 인간, 나는 참 안 되는구나. 내 능력으로 안 되는구나. 그리스도밖에 없구나를 여러분 저번 주에 다 책임져 주셔야 돼요. 없이 해, 이씨 없이 뭐 이게 하니까 여러분들 막 노력하는 게 아니라니까. 신앙생활은 누리는 게 아니라 누림입니다. 오늘 그리스도가 누려지셔야 되는 거예요. 예배가 누려지셔야 된다니까요. 예배가 가장 행복한 시간, 내게 오늘 정말로 안식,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찾는 시간. 어디 간다고 됩니까? 부모 만나면 편안함을 얻습니까? 어디 뭐 가가지고 뭐 친구 만나면 됩니까? 술 먹으면 됩니까? 이게 아니잖아요. 이걸 아는 자들은요, 다른 거 안 합니다. 사실적으로 이 내가 이 안식을, 하나님께 주시는 안식을 내가 회복하는 시간을 예배 시간인데, 이 예배를 등한시하고 어디를 가겠냐 이거예요. 오늘 또 고향 가신 분들은 또 뭐라고 하는 건 얘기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정말로 안식, 이 주일은요, 주일이잖아요. 주의 일, 주의 날이에요. 여러분이 주의 날을 지키려고 그것도 맞지만요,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이 축제에 여러분들 이 회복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 초대받은 시간표라니까요. 누리셔야죠. 오늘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자를 또 세냐, 기준, 수준, 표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표준은 뭡니까? 미래를 아는 자. 여러분들은 이걸 기준이 돼야 돼요. 여러분이 돼야 돼요. 완전 여러분들이 미래가 편집돼야 된다니까요. 말씀으로 편집돼야 돼요. 자꾸 여러분들이 오늘 과거가 정리가 되어지지 않으면요, 오늘을 최고의 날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오늘이 최고의 날이 안 되니 내일을 어떻게 됩니까? 내일은 뭐 다릅니까? 똑같다니까요. 오늘 여러분 과거, 현재, 미래 속에 완전히 그리스도로 완전하게 이 편집이 되어지지 않으면요, 이 진짜 치유가 되어지지 않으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발목 잡고 있다니까요. 또 과거의 오늘, 과거의 미래 똑같이 염려, 불안, 초조. 여러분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여러분들 진짜 편집하셔야 돼요. 미래를 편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과거가 복음으로 말씀으로 이게 정리가 되다니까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음을 알고 이 진짜 과거가 모든 것이 발판이다. 그래서 오늘을 최고의 날로 완전 미래가 편집되어지는 거예요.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여러분 붙잡혀 있을 것입니까? 붙잡혀 오늘 보시라니까요. 오늘 아무 일 없는데 과거에 이런 날만 오면요, 설날만 이상하게 휴일만 되면 이상하게 사람들 변하는 사람도 있어요. 맞죠? 휴일만 이게 막 이런 날만 오면요, 설날이다 추석이다 그러면요, 갑자기 막 고향 생각하시고 막 옛날 생각하시고 옛날 추억에 빠지시고 그러면서 한 잔 찌끼리시고 그러다가 싸우고 뽑고 괜히 그러시는 분도 있다니까. 계속 우울하신 분들, 우울증 있으신 분들은요 어떻게 해요? 이런 날만 오면요 막 더 막 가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울해져. 막 마음이 막 왠지 슬퍼지고. 편집돼야 돼요, 여러분들. 그거 진짜로 여러분들 빠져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이 완전, 그리고 여러분들 미래가 진짜 각인돼야 돼요. 여러분들 무엇으로 각인돼야 돼요? 여러분들 미래를 그리시라니까요. 여러분의 하나님께 주시는 이상, 꿈, 이런 뭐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가지고요, 기도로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각, 하나님 주시는 이런 언약이요, 여러분들 각인될 수 있도록요, 그리시라니까요. 그림 그리시라니까요. 여러분들이 진짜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것이 여러분들 그려져야 되니까요. 계속해서 뭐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안 보여주면요, 자꾸 여러분 미래가 불투명하게 보인다니까요. 답답합니다. 불안합니다. 내일을 모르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미래를 아는 자가 뭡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사람으로도 있어요. 여러분에게 땅끝까지 증인되라 얘기하셨잖아요. 말씀 주셨잖아요. 안 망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말씀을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거 그림 그리시라니까요. 망하는 거 그림 그리지 마시라니까. 망하는 거 그림 자꾸만 생각나잖아요. 여러분 알아요, 저도요. 막 염려, 근심 그려진다니까 그게. 이러면 어떨까, 저러면 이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계속 그러다가 속 넘어가는 거예요. 뭘 그리셔야 됩니까? 염려, 근심, 걱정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언약 붙잡고 여러분들의 후대들의 모습을 하나씩 한 명씩 여러분들 자녀들의 모습을 그리시라니까요. 전도하는, 선교하는, 후대 키우는 목회자, 우리 목회자의 언약을 위해서 우리 자녀가, 아들이 목회자의 그 길을 걷는 모습을 그리시라니까요. 그러면 산업하는 그 모습을 그리시라니까요. 그걸 그리시라는 거예요. 실제화 시키시라니까요. 사실화 시키시고 여러분들이 그린 것 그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 아셔야 돼요. 미래를 아는 자. 미래를 안다는 것이 뭡니까? 이 말씀 속에 있는 거예요. 말씀은 과거, 현재, 미래가 없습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이 과거에서도 적용될 수 있고요, 미래에서도 성취될 수 있고요, 과거에서도 또 성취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이시니까 그 선포되는 말씀도 시공간을 초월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요, 과거에 붙잡혀 있던, 현재에 붙잡혀 있던, 미래에 가 있던 안 가 있던, 오늘 이 말씀을 붙잡는 순간 여러분이 미래를 완전하게 보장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걱정할 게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엇이 걱정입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진짜 여러분들의 이 새로운 날을 주셨잖아요. 새로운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정말 여러분이 오늘 무엇으로 해야 되냐? 하나님 왕을 세우는 이 시간표 속에서, 왕을 세우는 기준, 수준, 표준 속에서 뭘 얘기하고 계시냐? 우리 성도의 삶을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진짜 100년짜리 인생을 사셔야 되니까요. 100년짜리 인생을 여러분 딱 붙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언약 가진, 진짜 언약 가진 자, 하나님이 무엇을, 하나님의 관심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어디에 관심이 있으시냐, 이 나중에 또 2부 예배 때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지만, 그리고 미래를 아는, 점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보장돼 있잖아요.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에 성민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으로 한없이 오래 살라 언약 주셨잖아요. 성민이라, 너는 여호와의 성민이라 주셨잖아요. 가난한 자가 없게 하시겠다 주셨잖아요. 세저에게 능력까지, 능력을 기준, 능력이 나오는 그 힘도 주셨잖아요. 배경도 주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오늘 하나님의 기준, 여호와의 기준, 수준, 표준으로 딱 살아가는 거예요. 내 삶의 방식이 어떻게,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어디에 기준대가 살아야 되냐? 여호와의 100년짜리 인생으로 붙잡으시라니까요. 나는 약한데, 나는 나이가 많은데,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주시잖아요. 너는 100년, 너는 90살이니까 넌 10년만 더 살아. 이거 아닙니다. 우리의 계산은 그렇죠. 하나님의 계산은 그렇지 않습니다. 너는 40년 살았으니까 너는 이제 60년 남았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건 산수고 수학이잖아요, 그거는요. 아니, 더 수학도 아니죠, 그냥 초등학교 수준이잖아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100년짜리 언약을 붙잡는 순간, 교회의 100년짜리 언약, 여러분 가문의 100년짜리 언약, 여러분의 산업의 100년짜리 언약을 붙잡으시라니까요. 100년을 보고 사시라는 거예요. 100년을 딱.
100년을 완벽한 구원 속으로, 언약 속으로 탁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언약 붙잡으시니까 미래까지 탁. 오늘 우리 가족들 <clears throat> 새로운 시작입니다. 정말로 구정 이 아침에 새롭게 다시 한번 또 한 15일 살아, 한 20일 사니까 1월 1일, 12월 31일 날 먹었던 마음들이 사르르르 또 작심삼일로 모든 게 막 나 이게 1월 1일부터 내가 다 뭐든 하든지 막 이게 했던 것들 그런 것들 또 조금씩 살아보니까 없어지죠. 아, 내가 진짜 예배 드려야지, 말씀 들어야지, 진짜 신앙생활 해야지 했던 것들이 다 좀 또 소홀해졌을 거예요. 다시 한번 참 구정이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다시 한번 시작하는 시간표가 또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하나님 아시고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고 무슨 말씀을 주셨냐? 그 땅을, 여호와께서 주신 그 땅을 어떻게 가꿔야 되는가? 어떻게 누려야 되는가? 하나님의 수준과 기준으로, 표준으로 누려야 된다. 아시겠습니까? 정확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갈보리 교회가 누려야 될 말씀은요, 정확하게 계속해서 우리 특별훈련 속에서도 계속 말씀 주셨잖아요. 이 한 달간의 이 말씀을, 1월달 말씀을요, 정말로 평생의 말씀으로, 아니요 영원한 후대까지 전해줄 수 있는 말씀으로 여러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절대 흔들리지 않으며 쓰러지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정말로 위기에 와서 위기 때 정말 절대 불가능한 이 시간표 속에 절대 가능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갈보리 가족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여호와의 기준, 수준, 표준으로 살아가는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백년의 응답이 편집되게 하시고 언약을 가지고 미래를 아는 자가 되게 하사 진정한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무한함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도전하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오늘 예배의 축복 속에서 모든 것이 회복되고 치유되며 무능과 재앙이 무너지는 우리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축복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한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무한한 힘을 누리기 위해 이 자리에 앉은 모든 갈보리 가족들 위해, 우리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현장, 후대 위에, 산업 위에, 학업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